더 큰 문제는 보험사들이 조기 합의를 위해 제도적 근거가 없는 합의금 명목의 향후 치료비 치료 종결 후 장래 발생이 예상되는 추가 치료에 대해 사전 지급하는 치료비를 관행적으로 지급했다는 점이다. 2023년 기준 향후 치료비 지급 규모는 치료비보다 많은 1조 4천억 원에 달한다. 이로 인해 2,400만 명 이상인 자동차 보험 가입자들의 보험료를 상승시키는 원인이 되고 있다. 이에 관계부처는 자동차 사고 피해 정도에 맞는 적정 배상 체계를 마련하기로 했다. 근거 없이 관행으로 지급하던 향후 치료비는 장래 치료 필요성이 높은 중상환자 상해 등급 111등급에 한해 지급하도록 향후 치료비 지급 근거를 마련하고 기준을 명확히 한다는 방침이다. 치료비 외 환자가 갖는 경제적 부담을 줄이도록 휴업손해 등 손해배상 지급 기준 정비를 위한 연구, 그동안 자동차 보험 약관에 규정된 보상금 지급 항목 법제화에 대한 논의도 추진한다. 상해 등급 1214급인 경상환자에 대해선 통상의 치료기간 8주를 초과하는 장기 치료를 희망할 경우 보험사가 치료 필요성을 확인할 수 있도록 진료기록부 등 추가 서류를 보험사에 제출하는 절차를 마련한다. 보험사는 추가 서류 검토 후 통상의 치료기간을 초과해 치료할 당위성이 낮다고 판단하면 해당 환자에 대해 지급보증 중지 계획을 서면으로 안내한다. 환자가 보험사 계획에 동의하지 않거나 분쟁이 생기면 이를 중립객관적으로 조정할 수 있는 기구와 절차도 마련할 예정이다. 정부는 향후 치료비 지급 근거 마련과 경상환자의 장기 치료 추가 서류 제출은 관계 법령과 약관 등 개정을 연내 완료한다는 계획이다. 이를 통해 불필요한 보상금 지급이 줄면 자동차 보험료가 3%가량 인하되는 효과보험개발원 추정가 나타날 것이란 분석이다. 김소영 금융위 부위원장은 이번 개선 방안으로 불필요한 자동차 보험금 누수 문제가 개선될 것으로 기대한다며 제도 개선이 보험 계약자 편익으로 직결되도록 금감원과 함께 보험사의 부당한 보험금 지급 거절이나 보험료 조정의 합리성에 대한 감독을 강화할 것이라고 말했다.